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트리 차민주 기자입니다. 여러분, 이것과 이것 혹시 다른 재질의 플라스틱인 게 보이시나요? 근데 제가 볼 때는 둘 다 같은 재질의 플라스틱 같은데 이러한 다양한 플라스틱을 완벽히 분류해야 재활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솔직히 사람의 눈으로 이 모든 플라스틱을 구분하는 건 어렵죠. 그런데 이 어려운 작업을 해주는 기계가 있다고 해서 한번 찾아가 봤습니다.
네, 저는 지금 도봉구 자원순환센터에 와 있는데요. 저희가 버리는 수많은 물품들이 어떻게 재활용되고 선별되는지 같이 보러 가보실까요?
컨베이어 벨트 위로 수거된 재활용품이 끝도 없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선별장은 사람들이 일일이 플라스틱이나 캔을 골라내는데요. 그런데 이곳은 기계가 그 작업을 대신하고 있습니다. 기계는 먼저 비닐을 골라냅니다. 쓰레기를 바람에 날려 가벼운 비닐과 또 무거운 쓰레기들을 분리하는 거죠. 이것을 비중 발리스틱 선별기라고 합니다. 비닐이 모두 분리된 컨베이어 벨트에는 플라스틱과 캔 등만 남아 있습니다.
아까 저 위에서 상황하고 비교해봐요.
완전 잘.
비닐이 싹 빠졌죠.
네.
다 플라스틱이잖아요.
네.
플라스틱 캔.
그 다음으로 캔을 골라내는데요. 자석이 달린 기계에 금속 성분의 캔들이 이렇게 척척 붙는 거죠. 이건 자력 선별기라고 합니다. 비닐과 캔을 골라내고 나면 플라스틱 쓰레기들이 남는데요. 여기서부터는 자동 선별 과정입니다. 기계가 빛을 쏘아서 플라스틱을 종류별로 선별하는 거죠. 이 기계를 광학선별기라고 합니다. 광학선별기는 가시광선과 근적외선을 이용해 플라스틱 종류와 크기를 판별합니다. 이걸 AI가 학습하며 선별해내는데 선별률은 무려 99.5%. 사람이 수작업으로 분류했을 때보다 효율이 무려 2배나 높다고 합니다.
기존에 전체적으로 40%의 효율을 넘지 못했는데 지금은 60% 이상 되고 있고, 우리 목표는 들어온 거 중에서 70% 이상 거의 쓰레기만 빼고는 나머지 다 회수할 수 있게 하고.
로봇팔이 쓰레기를 직접 분류하는 AI 자동 선별기도 있습니다. 기계들이 미처 분류하지 못해 남아있는 아주 작은 비닐이나 종이 조각들을 마지막으로 빼내주는 역할을 합니다. 기계가 골라놓은 플라스틱을 마지막으로 사람이 최종 점검하면 재활용 선별 작업이 끝납니다. 우리가 분리수거한 쓰레기들이 어떻게 분류되고 있는지 잘 보셨나요? 최신식 기계들 덕분에 분류가 굉장히 잘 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러나 기계 선별기를 도입해도 한계는 있습니다. 재활용 선별장으로 들어오지 말아야 할 쓰레기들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이죠. 종량제 봉투에 버려야 할 일반 쓰레기, 커다란 이불, 전선 같은 줄, 배터리가 든 전자제품까지 들어옵니다.
이런 것들은 기계가 고를 수 없어 사람이 일일이 다 골라내야 합니다.
쟤들이 배터리가 들어있어요.
아, 그래서
폭발을 해요. 그러니까 불이 난다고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많이 불이 났어요. 자, 이거 내가 최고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거.
아, 옷걸이.
얘는 지금 볼 땐 그냥 하나잖아요.
네네.
지금 당장 두 개, 세 개 연결되잖아요. 정말 힘들어요.
재활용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선별장에 첨단 장비를 갖추는 것도 중요하지만 분리배출부터 올바르게 해야겠죠? 옷걸이, 배터리, 큰 이불, 특히 음식물 쓰레기는 제발 분리배출하지 말아주세요!